안녕하십니까. 25년 2월 11일 화요일입니다. 여러분 누군가에게 고민을 얘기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이게 우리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누군가에게 나의 고민을 얘기한다. 이게 학창시절엔 가능했을 것 같은데 직장생활하고 나이가 드니까 술 먹고 하는 푸념 정도에 끝나지, 진지하게 이런 걸 고민하고 제가 누군가의 얘기를 하고 그래 본 적이 잘 없는 것 같아요. 여러분은 있으신가요? 있겠죠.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. 우리가 누군가에게 편한 친구가 있으면 고민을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그냥 얘기하면 풀리고 누군가에게는 솔루션을 제시받아서 그걸 진행하거나.
약 300m 앞에서 시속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.
저는 고민을 혼자 하려고 하죠. 요즘 들어서. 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 혼자 이것도 생각해보고 저것도 생각해보고 그 생각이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. 이게 이 고민을 털어야 되는데 제가 고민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지만 세상살이가 자식 걱정, 돈 걱정, 신앙 걱정, 몸 걱정,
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.
모든 고민들은 많습니다. 지금은 회사 출근하니까 회사 이제 업무 걱정, <laughs> 업무 걱정. 네? 진짜 제일 시덥잖은 걱정인 것 같아요. 가면 하는 건데 많이 한다고 그게 내가 막 출세한 것도 아니고, 이게 확실히 뭔가 뛰어나지 않는 이상은 별로 크게 내가 야 뭐 진짜 뭐 창업을 하거나 진짜 뭐 위에 눈이 툭 띄어가지고 야 정말 왜 저래, 저런 놈이 있었어? 이래 안 되는 이상은 다 그냥 평범하죠. 제너럴하죠. 우리 그런 사람들 속에서 살아갑니다. 뭐 다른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을 거고, 진짜 특출나가지고 뭐 하는 것마다 잘 풀려가지고 쭉쭉쭉쭉 뭐 전개되는 사람도 있을 거고. 근데 저는 그 모든 사람들이 다 공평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내가 이제 뭐 높이 올라가가지고 돈을 많이 벌고 이러면 좋죠. 그것도 틀린 삶은 아닙니다. 근데 지금처럼 소소한 행복에 만족하면서 살아가는 이 삶도 저는 뭐 틀린 삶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좀 더 재밌게, 좀 더 즐겁게, 좀 더 누군가에게 유익이 되게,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게, 저는 그런 사람들을 꿈꿔봅니다. 오늘도 주섬주섬.
약 300m 앞에서 시속 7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.
이 정도가 넉길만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끝나지 않은 그 교통사고의 잔재. 이거 뭐 완료됐다는 전화가 없으니까 참 뭔가 좀 찝찝합니다. 그렇지만 우리가 오늘도 날이 밝았으니까 하루를 화이팅하는 그런 하루 갑시다. Let's go.